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또 스케치에서부터 시작하는 디자인과 모델링에서부터 시작하는 디자인이 이게 나뉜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예, 뭐 어떤 분이 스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어, 그게 예외적인 상황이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일단은 제가, 제가 디자인을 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확실히 이건 스케치부터 시작했을 거야 라고 어, 생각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건담류 같은 거는 이거 무조건 스케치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모델링을 부분 부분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요. 제품 모델링 같은 게 이게 전체를 그리고 parting을 나눠서 뭔가 뭐 약간 이브처럼 뭐 이렇게 만들 수 있지만, 얘네들 보면 이게 돌출 하나로 나올 수 있는 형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비례를 위해서 스케치에서 미리 front view를 그려서 이 비례를 미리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모델링이 들어가야 나중에 수정 확률이 좀 많이 줄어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요 패턴, 이거 내 생각에는 포토샵에서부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델링이라는 거, 모델링을 하는 사람들은요, 자기 스스로 그 일을 조금 많이 안 하려는 방어적인 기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쉽게 쉽게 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디자인에서는 제 그런 부분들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마치 포토샵에서 패턴을 그려갖고 이대로 모델링 해주세요라고 모델러한테 누군가가 요구를 한 사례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모델링 하는 사람이 욕하면서 야, 이것이 어떻게 모델링 하냐 막 이런 식의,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라데이션도 조금 나오고 있고 이렇게 나가는 그라데이션이 있죠. 이거 실제로 모델링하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 모델링스럽지가 않아서, 얘가 그러니까 모델링 친화적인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서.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이거 스케치에서 진행한 거 맞습니다. 초기 모델을 스케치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한 게 맞아요. 제가 이거 개발 과정을 봤거든요. 그때 스케치가 나오더라고요. 스케치가 렌더링이 마카로 이렇게 그려놓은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어, 초기 모델, 그러니까 애플워치 일 세대 사십사 밀리미터 정도는 뭐 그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스케치상에서 사십사 밀리미터와 사십 밀리미터를 perspective에서 구분할 수가 있냐는 거죠. 구분을 못해요. 구분을 할 수가 없어요. 되게 미세한 치수 변경이거든요.
그 이런 것들은 모델링상에서 그 따로 그려놓고 비교를 해서 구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뭐 이 세대, 삼 세대 뭐 이런 거 넘어가면서 스케치를 덧붙여서 스케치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기본이 모델링 스크린샷에서부터 시작할 거라는 거죠. 제 생각은 그래요. 애플워치 일 세대가 나왔는데 애플워치 이 세대를 또 스케치를 해서 야, 이 느낌을 모델링을 해봐라. 이게 되냐고. 이게 말이 안 되죠. 이 약간 미세한 치수 개입, 뭐 베젤이 얇아지니 막 이런 것들은 공장에서 야, 우리가 요번에 디스플레이를 요렇게 좀 베젤을 좀 줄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번 디자인 해볼까? 이걸 왜 스케치를 하냐고. 이걸 스케치할 필요가 없죠. 그냥 모델링 아니 생산 과정에서 봐갖고 어, 야, 이게 얘, 베젤 줄어들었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얘는 제 생각에는 스케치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후 이 세대, 삼 세대, 뭐 팔 세대부터는 애플워치, 애플워치 울트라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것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스케치가 크게 의미가 없고, 스케치를 하더라도 뭐 이럴 수 있어요. 모델링을 하기 위한 어떤 회의 과정에서 스크린샷을 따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 음, 저도 막 그런 식으로 많이 디자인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디자인한 것들을 좀 보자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케치를 진행을 하거든요. 아, 여기에 이제 스피커가 요, 요 정도 요 사이즈, 그러면 요 parting line이 요만큼 뒤로 물려놔야겠네. 뭐 요런 식으로, 어, 여기 조금만 줄일까? 뭐 요런 느낌. 음, 요렇게 스케치를 많이 합니다. 특히 이제 치수에 민감한 것들은, 안마 의자 같은 경우는 이 치수가 굉장히 민감해요. 왜냐면 이게 인체 공학적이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안에 이게 프레임이 들어가고 그 프레임이, 프레임과의 이격거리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거를 스케치에서 표현을 해봤자 그게 보이냐고. 그래서 이렇게 side view에서 야, 우리 여기, 여기까지는 뽑아줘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못해도 이백은 나와줘야 돼. 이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실제, 실제로. 근데 이거를 perspective로 그림을 그리는 게 그게 보이냐 이거죠. 그런 짜잘한 정말 미세한 섬세한 수정 사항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어, 모델링에서부터 시작하는 디자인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요 라인 있잖아요. 여기 요 라인, 요 라인이 스케치에서부터 만들어낸 게 아니고 어, 여기를 그냥 민자의 모델링으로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선 그려서 음, 아, 면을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어, 재밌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던지듯이 디자인을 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아반떼 그 처음에 나왔을 때 그 관련 디자이너 그 인터뷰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 보시면 이거 모델링상에서 그렇게 했다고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자동차에 보면은 이런 그릴들 있잖아요. 이거 스케치에서 표현을 하기는 하는데 이것도 모델링에서 거의 디테일하게 완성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라이노의 그래스호퍼로 이 parametric 모델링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언제 다 그려요. 그래서 일단은 느낌만 조금 표현을 해내고, 야, 요런 느낌의 parametric 뭐 없을까? 뭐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을 한 부분들이지 않나, 요런 부분들이. 프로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보면 이런 식으로 타공이 있어요. 이거를 perspective로 못 그리죠. 이게 정면으로는 그래도 그냥 빵빵자로 이렇게 간격 맞춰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고, 이 뒤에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고, 뭐 그렇게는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하나하나 그리는 시간에 그냥 모델링에서 끝나는 게 낫겠다. 더 빠르겠다. 이걸 언제 스케치하고 앉아있어. 물론 이제 이렇게 한 패턴에서, 아, 우리 요런 뒤에 방열판을 요런 패턴으로 한 셀 정도는 스케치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전체 다, 야, 그래, 요 느낌 알겠는데 이거 전체로 들어가 있는 느낌을 좀 보고 싶은데 가능하겠어? 라고 얘기했을 때 이건 무조건 빼박 모델링이죠. 이걸 무다로 스케치를 잠깐만요 이러면서 이게 하나하나, 아, 이거 씨, 오늘 퇴근하긴 글렀다. 아, 씨. 그러겠냐고. 이거 모델링 하는데 십 분도 안 걸려요. 실제로. 아, 요 정도 사이즈에서 딱 요 정도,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즈가 얼마니까 동그라미 크기는 얼마일 테고 얘가 알루미늄 판의 두께가 얼마 나올 테니까 요 정도 동그라미면 되겠다라는 그런 복합적인 사이즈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스케치에서 표현을 하면은 그거 가져가면 잘도 좋아하겠다. 음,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스케치도 물론 중요한데 요즘에는 스케치로 표현이 안 되는 디자인들이 많아요. 시대가 바뀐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은 컴퓨터로 모델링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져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건축 디자인도 그렇고 뭐 자동차 디자인도 그렇고 이게 parametric이 들어가서 예쁘거나 아름다운 거는 뭐 그래 인정. 근데 문제는 인문학을 망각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그래, 이런 정면 view는 누구라도 그릴 수 있어요. 아이맥 이거 스케치 못 하겠어요? 이거 왜 못 그려? 그리지. 근데 이 디스플레이 뒷면을 뭔, 무슨 수로 그리냐고. 이거 그릴 시간에 그냥 모델링 하겠다. 여러분도 아실지는 모르겠는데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부품 공유가 좀 높습니다. 이게 제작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부품 가져다가 디자인하는 게 모델링에서밖에 안 돼요. 이게 스케치를 한다고 해도 스케치에서 이게 정확한 그 비례가 안 보이잖아요. 이게 보는 view에 따라서 그 비례가 잘 안 보인다고. 그래서 왜곡을 하기가 쉬워요. 근데 그런 실제로 만들어야 하는 디자인에서 모델 Y를 우리가 만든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거를 스케치로 표현하면은 무조건 투시가 비례가 이게 나갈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느낌이 생산을 했을 때 똑같이 느낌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건 모델링에서 그 테슬라 모델 쓰리의 부품 모델을 가져다가 조립을 해보면서 야, 여기서 요 정도 느낌, 여기는 야, 못 쓰겠다, 이거 그냥 모델링 하자, 그냥 새로 부품 만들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려면 모델링 안에서 표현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요거 스케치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충분히 side view 그리고 front view 그리고 top view 그리고 그다음 perspective 느낌 좀 내고 충분히 그릴 수 있어요. 근데 모델 Y는 아니야. 모델 Y는 그렇게 갈 수가 없어요. 이 미니쿠퍼 삼 도어가 요런 비례예요. 근데 오 도어도 있죠. 그때 비례를, 클럽맨의 비례를 우리가 느껴보려면 사실 side view로 끝나요. 이거는. 얘는 사실은. 왜냐면은 그냥 여기서 백 밀리미터 늘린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 물론 사이즈가 정확하게 백 밀리미터 늘려야 돼. 그거를 스케치상에서 그 확인이 안 되니까 비례적으로 약간 뭐 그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사이즈 백 밀리미터를 늘리는 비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스케치가 아니라 이거는 모델링이 맞아요. 그 안에서 투시나 비례를 미리 다 잡아주는데 그 뭐하러 그걸 스케치하고 앉아있냐고. 쓰리도어의 느낌과 컨트리맨의 느낌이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그 크기감이 있어요. 이게 hands-on. 그래, hands-on의 느낌이 있어요. 예전에 이거 김영세 그 디자이너님이 이제 이거를 디자인을 했을 때 스케치는 그냥 삼각형에 이렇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리고, 야, 이렇게 한번 모델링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제 모델링해서 그거를 씨엔씨로 깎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손에 쥐고, 야, 아 그래, 요 느낌이, 그래, 요 느낌이야. 그게 있거든요. 스케치로 표현이 안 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더 커지면 안 될 것 같아. 딱 이렇게 던져보면서 그게 필요하다고.